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노아의 그 시대, 특별히 홍수가, 큰 홍수가 있어서 하나님이 세상을 멸하신 이 물의 심판. 자, 이제 노아가 거의 시간적으로 보면 한 일 년 됩니다. 비가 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사십 일, 사십 주야 동안 비가 오고, 그 다음에는 또 물이 그냥 사십 일 동안 온 비가 그냥 거쳐지는 게 아니겠죠. 약 백오십 일 동안, 다시 말하면 삼, 오는 십오, 예, 다섯 달 정도, 예, 물이 더 창일했다. 땅에 물이 가득한 거예요. 물이 이렇게 사라지기까지 시간이 꽤 걸리는 것이죠. 또 물이 빠졌다고 해서 바로 나올 수 있느냐? 아유, 물이 말라야지요. 예, 질퍽질퍽하게 나올 수가 없겠죠. 그렇게 또 몇 달을 기다리고, 그래서 시간이 거의 일 년에 걸쳐서 이렇게 배에서 나오게 되고, 하나님이 이제 노아가 먼저는 번제를 드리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다시는 너희들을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그런 의미로 무엇을 보여주셨지요? 예, 무지개. 창세기 하면은 성경 퀴즈 하는 생각이 많이 나서 여쭤보는 게, 무지개, 하나님의 무지개를 보내주셔서 다시는 너희들에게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오늘 그 구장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은 쭉 반복이 되는 말씀들이 많이 나와요. 예. 자, 어떤 말씀인가 하면 구장의 말씀 중에서 팔 절, 팔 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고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네, 너희와 함께한, 노아와 함께한 가족들, 또, 또 노아 가족들과 함께했던 모든 생물들은 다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한 세 번에 걸쳐 반복이 돼서 여러 구절에서 나오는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우리의 미래를 결정하는 줄로 믿습니다. 노아 가정의 시집온 며느리들, 노아와 함께 하니까, 노아 가정과 함께 하니까 구원받는 그런 구원의 백성이 되었어요. 여러분 중에도 아마 그런 분들이 계셔요. 예. 안 믿었는데 결혼했는데 가보니까는 아, 믿는 집이에요. 그래서 구원받게 됐어요. 예. 그래서 큰 복이라고 하는 것이죠. 누구와 함께 하느냐가 중요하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하고 또 교회와 함께하고 말씀과 함께하고 또 주의 종과 함께하고 또 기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그것이 복된 줄을 믿습니다. 그렇지만은 함께가 방향이 바뀌어서 죄와 함께하고 세상과 함께하고 기도 안 하는 사람들과 함께하고 말씀을 따라 살지 않은 사람과 함께하게 되면 그 사람들과 같이 되면 그들과 더불어서 또 우리는 죄를 짓고 범죄하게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구원에서 멀어진 자가 된단 말이죠. 우리는 함께, 따라합시다. 함께, 주님과 함께. 오늘도 새벽에 왜 나왔느냐? 주님과 함께 살려고 나온. 주님과 함께 살고 이 말씀과 함께 우리가 오늘 살아가기 위해서 나오셨어요. 이 새벽에만 함께가 아니라 여러분 하루 종일 모든 삶 속에서 주님과 함께하고 말씀과 함께하고 노아와 같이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잘 살아서 동행하니까 준행은 어렵지 않아요. 어제 말씀드렸지요. 동행하는 사람은 준행이 저절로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과 동행하니까. 하나님과 아침에도 만나고 낮에도 만나고 저녁에도 만나고 계속 하나님 생각하면서 동행하며 살아가니까 하나님 말씀할 때에 불순종할 수 있느냐? 불순종할 수가 없죠. 동행을 잘하면 준행이 저절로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왜 내가 말씀을 불순종하고 우리가 왜 말씀을 떠나고 왜 말씀을 잘 안 듣느냐? 그건 한 가지입니다. 동행의 삶에 실패했다. 잘 동행함으로 늘 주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게 되고 준행하여서 말씀이 약속하신 이 은혜와 축복이 다 여러분의 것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나오는 이어지는 말씀들이 노아의 십 장에서 족보가 쭉 나오면서 이제 후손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 전에 나온 하나의 사건이 이렇게 유입이 되었어요. 그런 내용들은 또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중요하니까 그 사건 한 가지가 나오는데 그 사건이 뭐냐 보니까 자, 우리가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십구 절에 나오는 말씀 십구 절부터 보겠습니다. 시작. 노아의 구 장 십 절, 십구 절 시작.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을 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예. 성경이 여러분 좋은 것만 나오면 참 좋겠는데 노아는 당대 의인이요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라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는 한 가지 또 노아의 실수가 나와요. 우리가 또 다윗은 얼마나 위대한 왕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고 하나님이 정말 어, 마음에 합하여 세운 왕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다윗도 또 실수가 있었어요. 이 실수가 보통 실수가 아니잖아요. 큰 실수. 그런 실수를 왜 하나님 꼭 기록하실까? 여러분, 그것은 거기에 하나님의 또 메시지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은.